반갑습니다. 주윤입니다. 요즘에 사실 밖에 좀 돌아다니고 하기가 조금 힘들잖아요. 그래서 집 안에서 먹을 만한 것들이 없을까 찾아보다가 오늘 제가 찾게 된 음식은 짜잔! 제목이 만화족발입니다. 만화족발. 이게 이렇게 포장이 돼서 왔고요. 가격은 배송비까지 해서 이거 한 개만 시키면 8,000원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이게 600g 정도라고 하니까 혼자서 먹기에는 양이 많을지 아니면 양이 좀 작을지 한번 직접 먹어보고 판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조리 방법을 지금 보면 끓는 물에 중탕하던지 아니면 뭐 전자레인지를 이용하라고 되어 있는데 저는 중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세팅!
A few moments later.
자, 이렇게 족발을 완성해 왔습니다. 저는 중탕으로 5분 정도 삶아 왔고요. 와, 이게 향이 엄청 좋습니다. 지금 향이 약간 한약 향도 나고 음식 시켰을 때 온 그 향입니다. 먹어보겠습니다, 먼저. 자, 여기에, 와, 무거워요. 자, 여기, 와, 이거 보이십니까? 대박. 자, 먹어보겠습니다. 와, 완전 부드럽습니다, 진짜. 이게 저는 솔직히 좀 질길 줄 알았거든요. 와, 이거 장난 아닌데요. 자, 여기 살코기 많은 부분. Oh my God. 콜라를 살 게 아니고 소주를 사야 되는데 잘라 먹으려고 칼이랑 갖다 놨는데 자를 필요가 없는데요. 보통 족발 시키면 2만원 정도 하는데 가성비 괜찮은 것 같습니다. 굉장히 맛있어요. 부드럽고. 윤기가 아주 잘잘 흐릅니다. 와, 미쳤다. 아, 이래 먹어야 고기지. 이 고기가 이름 자체가 만화족발, 만화고기라고 하잖아요. 이게 진짜 딱 만화에 나오는 그런 비주얼인데 궁금했어요. 이게 어떤 맛일까? 진짜 그냥 일반 족발 맛일까 싶었는데 후기도 굉장히 좋더라고요, 여기가. 이게 돼지 잡내가 난다고 하는 분들도 좀 있었는데 저는 사실 잘 모르겠어요. 돼지 잡내를 약간 잘 모르겠고 지금 제가 딴 거를 별로 뭐 찍어 먹거나 소스가 없습니다. 굉장히 간이 잘 되어 있어요. 짜지도 않고.
어떻게 이렇게 잘 만들었지? 와, 껍질이 진짜 맛있네. 족발 좋아하시고 그리고 또 좀 양을 많이 드시는 분들은 이거 혼자서 한 2개도 드실 것 같아요. 족발을 이렇게 작게 잘라서 나오니까는 이런 느낌 별로 못 받는데 굉장히 쫄깃쫄깃하게 이 통으로 먹으니까는 껍질 부분 때문에 굉장히 쫄깃쫄깃하고 맛있습니다. 이게 약간 진짜 집들이 할 때 사서 먹어도 괜찮을 것 같고, 혼자 사시는 분들 족발 먹고 싶을 때 사두셨다가 냉동실에 넣어놨다가 중탕해서 이렇게 먹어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 기호에 따라서 새우젓이나 카레가루 같은 거 같이 드셔도 될 것 같은데 저는 지금 딱 좋습니다. 여기서 이렇게 딱 이렇게 칵, 딱, 칵, 딱 이렇게 원래 이렇게 마셔야 되는데 살코기도 많고 이게 600g인데 뼈 무게가 생각보다 뼈 무게가 그렇게 많이 나가지 않습니다. 고기 양도 괜찮네요. 사실 이게 냉동했다가 다시 해동해서 이렇게 먹는 거라서 맛이 없으면 어떡하지 걱정을 많이 했는데 썰어서 먹으면 진짜 그냥 막 주문한 거라고 해도 사람들이 믿을 것 같아요. 약간 또 뜯어먹는 재미가 또 있고. 와, 뼈 보이십니까? 맛있어. 아, 이거 몇 개 더 시켜야겠는데요. 자, 어차피 혼자에서 나온 만화족발, 족만이 만화족발을 한번 먹어봤는데 정말 맛있었습니다. 정말 강추드리고요. 음식 가격만 봤을 때는 굉장히 가성비 제품인 것 같습니다. 일반 족발을 먹기에는 조금 부담스럽고 양을 좀 작게 해서 맛있는 걸 먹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추천드립니다. 양은 제가 이걸 다 혼자 먹었는데 조금 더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웬만한 남자분들은 한 개로는 조금 부족할 수 있을 것 같다. 근데 뭐 밥이라든지 뭐 다른 뭐 막국수 같은 걸 같이 뭐 만들어 드시면은 혼자서 드시기 충분한 것 같고요. 여성분들은 한 개로 아마 충분하지 않을까? 남녀 차별 발언인가?